안녕하세요 여러분, ebs 중학프리미엄 입시 강사 윤윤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 대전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등학교를 선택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 중학교까지를 <laughs> 생각을 해보면 아직까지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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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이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간다? 이게 조금 쉽, 마음이 조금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나 어, 제대로 준비를 해야 제대로 된 고등학교를 선택할 수 있고 삼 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어, 이런 공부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네요. 자, 대전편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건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정기고등학교, 후기고등학교 나누어서 선택을 해야 된다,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기고등학교는 크게 특목고라고 이야기를 하는 과고, 그리고 마이스터고, 예술고, 체육고등학교 이렇게 특수목적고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고등학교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누어지게 되고, 정기고등학교의 두 가지 형태 가운데서 한 곳만 지원 가능하다. 과고를 쓰던 마이스터고를 쓰던 예술고를 쓰던 체육고를 쓰던 아니면 특성화 고등학교를 쓰던 이렇게 한 곳만 지원 가능한데, 다만 두 가지 고등학교를 지원한 건 이중지원이라고 해서 탈락 사유, 불합격 사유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고등학교도 못 갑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중지원 금지. 그러나 이중지원에 예외가 있다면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불합격한 학생들은 특성화 고등학교에 지원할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정기학교에 불합격한 학생들은 정기학교 추가 모집에 지원할 수 있다. 이 정도가 이중지원의 예외적인 케이스고요. 나머지는 한 곳만 지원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후기고등학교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특수목적고등학교인 외고, 국제고가 있고요. 그리고 자율형 사립고가 있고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제 대체로 지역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자율형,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를 유지하고 있는 자공고도 대체로 일반고에 포함시켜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덩어리는 세 가지 덩어리, 특수목적고등학교로서 외고, 국제고, 그리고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일반계 고등학교 이렇게 나누어지게 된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정기고등학교의 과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전 동신 어, 동신과학고에 대한 이야기를 베이스로 가자, 살펴보면 일 단계에서 교과성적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서류평가 백 점을 반영을 하고요. 백, 어, 교과성적 백 점, 서류평가 백 점을 반영하게 되고요. 이백 점 만점에서 자기주도학습 역량과 탐구 역량, 인성 역량을 보게 됩니다. 서류평가를 통해서요. 그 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교과성적 백 점 만점으로 보고요. 출석 면담을 통해서 백 점, 면담 점수가 백 점이 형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삼 단계로 가서 교과성적 백 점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출석 어, 면담 점수 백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집 면접 이백, 백오십 점 이렇게 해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고요. 최종 선발은 삼 단계에서 결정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신은 과고이기 때문에 수학과 과학만 반영을 하게 되겠고요. 상급 학기 순으로 사십, 삼십, 삼십을 유정하는데 이게 이제 대전의 과고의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십, 삼십, 삼십입니다. 자유학년제를 빼고 나면 사실 네 개 학기가 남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중학교에서 중학교 이 학년, 이 학년 일, 이 학기, 삼 학년 일, 이 학기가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서 성적이 괜찮은 순서대로 세 개의 학기를 반영을 하고요. 사십, 삼십, 삼십으로 반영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기고의 두 번째 케이스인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이른바 마이스터 고등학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어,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어, 대전 지역에는 두 개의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동아 마이스터 고등학교와 대덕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이 소프트웨어 마이, 마이스터 고등학교들이 조금 <laughs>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특정 지역에 가 대부분 지방에 내려가게 되면서 이런 마이스터고를 살펴보면 이 소프트웨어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마이스터 고등학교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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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힘을 키워가고 있는 모습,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덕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살펴보면 전형 자체가 일반 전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일 차에서 교과 출석 봉사를 반영을 하고요. 합 백칠십 점으로 이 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과 성적과 출석 봉사를 가지고 어, 이 배수를 선발하고 이 차 전형으로 가게 되면 직업기초 소양 평가라든지 심층 면접을 통해서 백삼십 점 만점, 총 삼백 점 만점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 차 전형까지 직업기초 소양 평가 그리고 심층 면접. 이건 학교별로 조금 다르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제 특별 전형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실기 전형도 있긴 하지만 일반 전형은 직업 기초에 대한 소양 평가 그리고 심층 면접으로 구성이 된다. 그러니까 어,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대체로 이제 주, 고등, 중학교 내신 어느 정도 반영하긴 하지만 이 차 평가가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기고등학교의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중학교 내신 성적 외에 중학교의 이제 내신 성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외에 적성 적합성이나 적성 검사라든지 신체 검사라든지 면접 등을 반영해서 어, 개별 학교들이 전형을 결정하도록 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전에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개별 학교들이 각각의 자기의 학교에가 선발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에 맞춰서 정보, 적성 적합이라든지 정, 적성 검사라든지 신체 검사라든지 면접인데 대체로 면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영한다라고 하는 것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고, 특별 전형을 불합격한 자는 일반 전형에 지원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특별 전형과 일반 전형 모두 학과 선택 시에 동일 학교 내에서 지망 순위별로 다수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특성화 고등학교 안에서 다양한 형태의 학과들을 선택할 수 있다. 지망 순위에 따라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전 지역에는 열 개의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 명단 보시면 아, 아 요렇게 특성화 고등학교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예를 들어서 계룡 디지텍 고등학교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계룡 디지텍 고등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입학 전형 요강을 살펴보시면 앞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별 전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일반 전형에서 어떤 것들을 반영하는 요소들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학교별 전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학교별 전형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고입니다. 후기 일반고. 우리가 흔히 고등학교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이 일반고의 비중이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후기 일반고는 내신 성적 순으로 모집 정원의 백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냥 쉽게 생각하면 어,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율을 가지고 어, 일반고 전체 정원만큼 선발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일반고 전체 정원이 삼천 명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삼천 명을 내신 성적 백분위로 선발하게 되는데 대체로 백 퍼센트라고 <laughs> 백 퍼센트더라고요. 그래서 구십구 점 팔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이러는데 대체로 백 퍼센트다라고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대부분 다 선발이 될 거고, 그러면 이 선발되고 난 뒤에 포인트는 뭐냐면 배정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여기 앞에서 전형 방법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는. 다만 어떤 방법으로 배정되느냐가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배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학교별 희망 배정의 육십 퍼센트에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지리 배정으로 사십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방법은 선복수 지원하고요. 학생이 아 내가 이 고등학교를 희망합니다 라고 희망 순위를 적도록 되어져 있고요. 그 희망 순위에 따라 추첨을 하게 됩니다. 추첨해서 어, 학교별 희망 배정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지리 배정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원학교 희망을 일, 이, 삼, 사, 오 희망 순위를. 그러니까 자, 고등학교 어떤 고등학교 갈 거예요? 원하는 고등학교 이름 쓰세요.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쓰는 겁니다. 간단하죠? 일반고는 그냥 어쨌든 선지원, 선지원하고 후 추첨을 하는 형태의 배정을 받는 게 추첨 배정이기 때문에 그냥 희망학교를 쓰는 걸로 거의 끝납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과 상관없이 전산 랜덤 배정입니다. 그래서 육십 퍼센트를, 어, 육십 퍼센트 초과할 때 무작위 배정을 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정원의 육십 퍼센트를 배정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차순위 배정은 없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육십 퍼센트 이외에 예를 들어서 한 개별 고등학교 A 고등학교에서 백 명을 선발한다라고 생각하면 육십 명은 어, 지망에 따라서 선발을 하는 거고요. 사십 퍼센트는 지리정보 시스템을 해서 전산으로 무작위로 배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지리정보 시스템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되게 단순하게 어, 중학교 해당 해당 각자의 집이 아니라 중학교, 자기 출신 중학교를 기준으로 그 고등학교까지 출퇴, 출근, 등하교죠. 출근이 아니고 <laughs> 등하교 시간 뭐 이런 것들을 배정한 컴퓨터 전산 시스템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 프로그램을 의해서 무작위 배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학교 내신 산출은 삼백 점 만점이고요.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 이백사십 점 만점이고요. 비교과 성적 이십 퍼센트 육십 점 만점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 이백사십 점에 팔십 퍼센트가 될 거고요. 출결 팔 퍼센트, 봉사 사 퍼센트 뭐 이렇게 쭉, 그래서 삼백 점, 삼백 점 만점에 백 퍼센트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이제 후기고등학교의 일반계 고등학교를 살펴봤고요. 후기고등학교의 자율형 사립고는 대전에 대전 대성고와 대전 대신고가 있습니다. 뭐 두 학교 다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겠지만 시간 관계상 대전 대성고를 먼저 살펴보면 이 비슷하게 유지, 비슷한 전형 방법 자체는 거의 똑같다라고 생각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 내신 성적 백 퍼센트, 내신 성적 백육십 점, 그리고 출결은 감점 요인으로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백육십 점 만점에 교과 내신 백육십 점 만점에 출결 미인정 결석 출석이 출결 감점 요인이 있으면 백육십 점에서 감점해 간다. 그 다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내신 성적이 만점을 못 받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제 감, 당연히 내신 성적 백육십 점 만점에 백오십 점, 백사십 점 되겠죠? 근데 출결도 안 좋아. 그러면 이제 더 감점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내신 성적은 이 학년 사십 퍼센트, 삼 학년 육십 퍼센트요. 그래서 학기별로 봅니다. 일 학기 이십, 이 학기 이십, 삼 학년, 삼 학년 일 학기 삼십, 사십, 삼십, 삼십 이렇게 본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게 해서 내신 성적 백육십 점에 출결 감점 요인으로 해서 일 점 오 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로 가면 일 단계의 성적, 내신 성적 백육십 점 그대로 반영하고요. 서류평가 사십 점을 반영해서 최종 선발하게 됩니다. 이 서류평가는 자기소개서와 학생부를 보게 되고요. 이 자기소개서와 학생부의 핵심적인 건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다라는 이야기에 맞게 자기주도 학습의 과정, 지원 동기, 그리고 진로 계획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학생부 활용하는 내용이니까 핵심 인성 요소들, 얼마만큼 인성이 이제 곧 중학교 때 학생부에서 얼마만큼 인성을 실천했느냐, 이런 내용들을 평가하게 된다라는 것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후기고등학교의 특수목적고등학교인 대전외고입니다. 대전외고는 자기주도학습 전형을 실시하게 되고, 외고이기 때문에 자기주도학습 전형을 실시하게 되고, 외고는 학과별로 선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교별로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영어 내신은 이제 영어만 반영하도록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내신은 중학교 이, 삼 학년도의 성취도만 반영을 합니다. A, B, C, D, E 뭐 이렇게 해서 반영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영어 내신 성적 백육십 점 반영하고요. 이제 자율형 사립고 선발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출결은 감점 요인으로만 발, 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정원의 일 점 팔 배수, 대전 외고 같은 경우는 정원의 일 점 팔 배수를 선발을 하게 되고요. 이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일 단계 성적 백육십 점을 그대로 교과 성적, 영어 교과 성적을 그대로 갖고 가고요. 면접 사십 점으로 해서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해서 공통질문을 활용한 면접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기소개서를 제출하게 됨, 자기소개서를 제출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생부와 자기소개서를 보고 공통질문을 선, 뽑아내서 그 공통질문을 활용해서 면접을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어, 대전 지역에서 어떤 고등학교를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가장 큰 틀에 대한 이야기들은 이렇게 전형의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세부적으로는 학교장 전형, 그러니까 학교장 전형 선발고등학교, 학교장이 선발하는 전형은 조금 더 자세하게 그 개별 고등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선택, 정말 중요한 첫걸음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 대전 지역에서 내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어, 진학을 해서 고등학교 삼 년을 멋지게 보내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